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형충회합반 오늘 25강 진행할 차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형에 대해서 배워보고 있어요. 보통은 이제 뭐 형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뒤에 살을 붙이면 나쁜 놈이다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형이라는 게 나쁘기만 한 게 아니라 좋기도 한 겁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을 수도 있는데 산 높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골 낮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산이 높으면 골이 낮은 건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형이라는 작용은 뭐 긍정적 작용을 할 때도 있지만 부정적인 작용을 할 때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형의 기운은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을 우리가 좀 찾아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는 게 이제 우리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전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이 사주 공부는 운명을 품평해야 하는 공부가 아니라 운명을 어떻게 하면 운명의 인자들을 잘 활용할 것인가를 저는 공부하는 요소라고 보여집니다. 마치 이 형살이라는 것은 요리 간의 재료들 간에 좀 가공이나 성형을 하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맛을 내지 않는 형태와 같은 거죠. 하지만 조금만 가공해서 쓰면은 되게 기가 막힌 어떤 음식이 될 수 있는 요리 재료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복어를 먹는다고 할 때 이 복어는 그냥 날로 먹으면 죽죠. 복어한테 독이 있으니까. 근데 그 복어의 독을 제거해주는 조금 복잡한 과정을, 일종의 그것도 형의 과정이죠. 복어의 독을 제거해주면은 생선 중에서 가장 맛있는 생선이 이제 복요리가 되는 거란 말입니다. 약간의 성형 가공을 했더니 기가 막힌 천상의 음식이 되었다. 성형 가공을 안 하고 그냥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 뭐 유황오리도 그런 거잖아요. 유황이라는 게 몸에 건강에 되게 좋은 식재료기는 한데 그냥 직접 섭취를 하면은 이 독소가 강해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거를 한번 오리한테 먹여가지고 <clears throat> 오리가 소화시킨 유황을 오리고기를 먹음으로써 우리가 간접 흡수를 했더니 유황의 좋은 성분들을 흡수할 수 있더라. 뭐 이런 형태들 같은 거죠. 자, 그래서 형이라는 어떤 요리 재료 방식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25강은 주로 이 형의 직업성, 그 다음에 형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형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형, 이런 형, 이런 형이 있다. 형은 대략 이런 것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배정을 했고, 오늘 두 번째 강의에서는 형의 직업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다음에 이제 형이라는 작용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도 좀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실무적인 측면에서 사주를 볼 때 이론적인 요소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원리를 알고 보는 게 원리를 모르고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나니까 원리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요. 다음에 이제 사주들을 보면서 형을 가진 사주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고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양한 사례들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시간 되는 대로 다양한 사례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형살 가진 사주 나쁜 것이 아니라 활용하기 나름이다 라는 측면으로 보도록 할게요. 활용만 잘하면 기가 막힌 사주가 형살입니다. 저는 우선 형의 직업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구가 평화로우면 쉽게 말해서 그 종교 세계에서 말하는 극락세계 지상낙원이 오는 것이 과연 좋은 일일까요? 가끔 자신의 직업과 견주어 보면은 자칫하면은 이 세상이 아무런 근심 걱정도 없이 편안하게 다리 뻗고 살 수 있는 지상낙원의 사회가 되면 그거는 누군가한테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특히 현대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많은 직업들이 세상이 시끄럽고 어지럽고 뭐가 부족하고 결핍돼 있고 뭐가 문제가 있어서 그걸 해결하기 위한 역할로서 내가 어떤 역할을 맡은 것이기 때문에 세상에 그 어떤 문제도 일어나지 않는 지상낙원이 펼쳐지게 되면 큰 문제가 벌어집니다. 우선 지상낙원이 펼쳐지면 문 닫는 업종들 한번 볼까요? 교회, 절. 지상낙원인데 교회를 왜 가요? <laughs> 절에 왜 빌러가? 우리 아들 좀 대학 좀 합격하게 해주세요. 왜 해? 학교 갈 필요도 없는데. 그렇죠. 그 다음은 또 문 닫는 게 종교기관, 그 다음에 우리 같은 상담업 다 문 닫겠죠. 뭐 고민이 있어야 상담을 하지. 그 다음에 병원 의료, 병의료, 뭐 아픈 사람 치료해주고, 뭐 아픈 사람이 없는데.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제 농사 지어봤자 이제 배고픈 사람들이 없는데 다들 풍요롭고 풍족한데 이제 음식물 덤핑 사태가 일어나겠죠. 자동차, 고급 자동차도 안 팔릴 가능성이 높고 뭔가 법 쪽에서 아마 수많은 백수들이 나타날 거예요. 뭐 판사, 검사 다 필요 없죠. 변호사도 필요 없고 세무사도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살아남는 직업이 몇 개나 될까요? 좀 문제가 좀 많아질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치면. 그리고 또 요즘에는요, 많은 인류들이 꿈꾸었던, 많은 세상의 인류들이 꿈꾸었던 그 태평성대 시대가 요즘 좀 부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이 또 다른 사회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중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의 자퇴율이, 학생들의 자퇴율이 단군 건국 이래 최대랍니다. 근데 이 추세가 더 늘어날 기미를 보이고 있답니다. 그 말인즉슨 나 학교 안 다닐래. 학교를 왜 다녀? 아유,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가지고 취업 잘해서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럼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왜 공부를 잘해야 돼? 왜 대학을 가야 되는데? 아, 취업을 왜 하는데? 취업 안 하면 안 돼? 아유, 엄마 아빠 부자잖아. <laughs> 나 그냥 엄마 아빠 돈 받아가지고 살래. 나 그냥 용돈 넉넉히 줘. 아유, 용돈 안 주신다고요? 알았어. 그러면 그냥 아껴서 쓸게.
요즘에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는데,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저에게 와서 어찌 이럴 수가 하면서 상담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마인드 자체에서 이 부모 세대는 60년, 70년, 80년대의 사고방식을 담고 있어요. 뒤처지면 죽는다. 경쟁에서 뒤처지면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해야 한다. 뭐 이런 형태로 사람들이 훈련 지어왔고, 그거를 충족시키는 형태로 사람들이 열심히 살았는데, 사실 우리가 열심히 사는 이유는 뭘까요? 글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어떤 사람들은 나중에 다리 뻗고 걱정 없는 세상을 살려고, 근심 걱정 결핍 없이 모든 것이 풍요로운, 그래서 뭔가 성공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달려갈 필요 없는 세상, 옛날에 도가의 사람들이 꿈꾸던 바로 그 무릉도원. 근데 드디어 그런 세대가 나타났습니다. 요즘 학생 세대 중에 그런 세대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일단 학교 선생님들도 당황을 하고 있고 그런 자녀를 만난 부모들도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전까지만 해도 매우 당연스럽게 여겨졌던 거를 당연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특히 예전 세대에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남녀가 만나서 반드시 교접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아이 낳고, 그래서 옛날에는 주로 아유 떡두꺼비 같은 자식을 한 넷은 낳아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랬는데, 요즘식으로 치면 아이를 낳으면 안 행복해요. <laughs> 그리고 결혼을 하는 것도 안 행복해요. 아, 나 지금이 좋아요. 아, 결혼을 왜 해요? 자식을 왜 낳습니까? 아, 이제 이런 상황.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 같이 60년, 70년, 80년대생들은 도통 이해를 못 하겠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이제 90년대생과 00년생, 특히 00년, 특히 이제 10년생, 2010년생들 같은 경우, 2010년생들은 아직 어리고 이제 00년생들이죠. 00년생들이 지금 중고등학교와 사회 초년생들이 됐는데, 이런 뭔가 어떻게 보면 무기력증이고, 어떤 면에서는 사회 무기력증이고, 어떤 측면에서는 무릉도원을 만난 거죠. 굳이 경쟁을 해야 될 필요도 없고, 뭐 굳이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도 없고, 사실 그 열심히 살고자 하는 원동력이 대부분 결핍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결핍이 해소가 되고 나면 굳이 열심히 살 필요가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인 것 같기도 하고, 세상 맘 편한 사람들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든 그런 요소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요소로. 자, 형이라는 거는요, 뭔가 이빨이 딱딱 안 맞는 것을 이빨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아, 얘가 조금만 이랬으면, 아유, 얘가 요거 조금만 저랬으면, 아유, 얘가 조금만 저랬으면, 얘가 조금만 저랬으면 하는 것들을 맞춰가는 균형을 해소시키려고 오락가락하는 과정 중에 원동력이 생기는 사주예요. 원동력이 생기는 사주. 여러분들은 저기 배터리 같은 거 살 때, 이제 보조 배터리 같은 거 구입하실 때 이왕이면은 같은 사이즈인데 고성능 배터리를 사기를 원하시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흔한 알카라인 건전지, 옛날에는 흔하지 않았는데 요즘 아주 흔하죠.
똑같이 생긴 건전지인데 용량이 한 2배, 3배 정도 들어있어서 이제 고성능 건전지라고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 자, 보조 배터리도 같은 사이즈인데 용량이 한 5배, 10배, 뭐 전압도 막 65와트, 100와트를 내는 고성능으로 밀어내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배터리의 비유를 하자면은요, 힘이 센 배터리는요, 그 배터리의 속을 뜯어보게 되면은요, 지옥을 담은 배터리입니다. 힘이 센 배터리라는 건 한마디로 그 안에 지옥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배터리의 힘을 더 세게 만들려면 그 지옥을 더 강한 지옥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배터리의 원리가 그 안에 음전자를 한쪽으로 확 몰아놓고 한쪽은 음전자가 없고 한쪽은 음전자를 과밀하게 집어넣으면 과밀화된 곳에 음전자가 반대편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힘이 전압이 되고 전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아주 과도하게 음전자를 한쪽에다가 과다하게 몰아놓으면 아, 우리 죽을 것 같아, 우리 좀 살려줘 하고 음전자들이 부딪히고 부딪히다가 아, 드디어 문이 열렸다, 이제 거기서도 전기가 흐르는 거고 반대편으로 튀어나가는 힘이 바로 전류, 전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결핍을 강하게 느낄수록 그 결핍을 해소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매우 강하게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도 일종의 형살이 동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뭐 목생화를 하던 금생수를 하던 어떠한 에너지와 에너지의 교류의 과정을 뭔가 이렇게 좀 묶어놓고 길을 확 트이게 안 해놓은 거와 같은 거예요. 꼭 병목 현상이 나타나는 도로라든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몇 가지 절차들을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든가, 그러지 않으면은 너의 욕구가 해소될 수 없어. 목생화 시원하게 안 해줄 거야. 뭐 금생수 시원하게 안 해줄 거야. 금극목 시원하게 안 해줄 거야. 뭐 이런 형태와 같은 거죠. 그래서 그 형태를 해소해 나가는 과정을 즐기는 게 바로 형살 많은 사주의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주에는 크게 그 형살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크게는 인사신 삼형 계열들하고 세 가지 글자가 모두 모인 완벽한 삼형도 있고, 세 가지 글자 중에 두 글자 정도만 모여있는 50% 정도 효율을 가지고 있는 형살도 삼형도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이는데 반형이라는 말은 안 써요. 삼합, 반합 이렇게 쓰는데 형은 삼형, 뭐 삼형의 일원, 그냥 형 이렇게 얘기를 하지 뭐 반형 이렇게는 표현을 따로 하지는 않습니다. 인사신 삼형 계열하고 축술미 삼형 계열이 보통은 되게 좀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삼형 계열이고, 그 외에 기타 형으로 분류는 하지만 그다지 형의 기운이 강하지는 않은 것들이 자묘형이라든가 진진자형, 오오자형, 유유자형, 해해자형 같은 자형 계열, 상형, 자형, 얘네들은 약간 B급 형이겠구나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뭐 물론 그것도 뭐 활용하기 나름이다.
제 느낌은 뭐 B급 형이라기보다는 약간 뭐 유사형 뭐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100% 오렌지 주스가 아니라 뭐 오렌지 향 주스, 뭐 오란씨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형이 형이면 파리도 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 가끔 하는 이유가 사주에 이렇게 같은 글자 두 개씩 들어있는 분들이 어디서 사주를 받는데 겁을 잔뜩 듣는 소리를 듣고 와서 너는 해해자형이 있다, 유유자형이 있어서 손가락이 잘릴 것이다, 오호자형이 있어서 불에 타 죽을 것이다, 전기를 조심하라, 진진자형이 있어서 지진 나면 죽는다, 뭐 이런 식의 무시무시한 소리를 듣고 와서 저한테 제 사주가 큰일 날 사주인가요? 아니, 진진자형이 형이면 파리도 새다. 제가 보기에는 걱정하지 마라. 그런 삶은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들이다. 이 정도로 저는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세 가지 부류의 인사신 축술미, 그 다음에 상형, 자형 이런 계열들이 사주에 뭐 100% 있든 한 50% 정도 작용을 하고 있든 내 사주에는 조절하고 협의하고 깎고 조이고, 공장에 보면 표 있죠. 깎고 조이고 기름치자. 내 사주에 형이 들어있으면 깎고 조이고 기름쳐야겠구나. 어떤 일이 시원하게 한 번에 풀릴 것을 기대하지 말고 그 일을 치밀하게 계획하여 협의하여 plan A, B, C, D를 세워놓고 요런 상황, 저런 상황, 요런 상황을 다양하게 대비를 해야 되겠구나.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나타나냐면 이렇게 보자고요. 저는 제 어릴 때 했던 그 미드 중에서 그 맥가이버라고 하는 그 드라마를 되게 좋아했는데, 그 맥가이버는 요즘식의 명리학 용어로 맥가이버는 어떤 성분을 사주적으로 가지고 있을까요? 그러면 아마도 편인재화, 그 다음에 축술미나 인사신 삼형 이런 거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편인재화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그 못 쓰는 물건을 쓰는 물건으로 만들어주는, 가치 없는 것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뭔가 재활용하는 그러한 성분이 편인재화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사회복지사업, 뭐 도시재개발사업, 중고품 재생사업, 뭐 리퍼비시, 그 다음에 무능한 사람 잘 가르쳐가지고 유능한 사람으로 만들기, 경매해가지고 가치 떨어진 문서를 가치 높게 팔기, 자, 이렇게 저기 어리석다고 놀림받던 사람을 데려다가 잘 교육을 시켜서 훌륭한 장군으로 키우기, 이런 것들이 일종의 편인재화적 성향인 거고, 그 다음에 인사신이나 축술미 삼형은 이빨이 딱딱 안 맞던 것들을 어떻게 몇 가지 작업을 통해서 작동이 되게끔, 에너지가 흐르게, 기가 흐르게끔 하는 거. 그래서 이 맥가이버는 특수작전을 하다가 늘 어디 위기에 처하거나 고난에 처하거나 어디에 갇히거나 하면은 거기 있는 도구들을 여기 주섬주섬 모아가지고 이리저리 붙이고 째고 어쩌고 저쩌고 했다 갑자기 폭탄이 만들어지고 고장난 자동차가 다시 달리기 시작하고 도로가 없는데 철길 위에 올려다 놓으니까 기차처럼 움직이고 뭐 다리에서 뭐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알아서 다리를 고치고 폭탄을 해체하고 하는 등등의 임기응변을 뛰어나게 발휘하는 형태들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그 맥가이버라는 드라마를 볼 때 맥가이버 앞에 과연 저 난제를 풀 수 있을까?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보고 어떤 면에서는 그 맥가이버라는 인물이 정말로 존재를 한다면 그거를 즐기는 것 같아. 내한테 편한 일 갖고 오지 말고 좀 말도 안 되는 거 갖고 와봐. 내가 그거를 작동되게 해버릴게. 같은 거죠. 그거를 즐기는 듯한 느낌이죠. 저는 중고등학교 때 음악신동 소리를, 아니, 내 자랑을 좀 하자면은 다른 친구들은 다 악보를 보면서 피아노를 치고 리코더를 부는데 나는 악보를 보면 잘 못 치고 그냥 들으면 쳤어. 들으면. 난 이제 그 재주가 내세울 수 있는 재주니까 어디 뭐 놀러 나가든가 야유회 같은 데 가면 기타나 들고 가든가 어디 장소에 가서 피아노가 있으면 야, 너 무슨 노래 좋아해? 내가 쳐줄게. 그럼 야, 악보도 없는데 어떻게 쳐? 난 그냥 쳐. 그냥 야, 팝송 무슨 노래 칠 수 있어? 아, 알았어. Yesterday 내가 쳐줄게. Let It Be 내가 쳐줄게. 뭐 이런 것들 그런 걸로 자랑을 그냥 내 식대로 막 치는 거죠. 대신 이제 정식 악보로 보는 사람이 뭐 뭐야, 유수 지 맘대로 치잖아. 막 이런 느낌이지. 이게 일종의 임기응변을 즐기는 거죠. 내가 못 칠 것 같지? 나는 그냥 듣기만 하면 쳐. 처음 듣는 노래 그냥 들으면 난 칠 수 있어. 뭐 악보를 모른다고? 내가 악보 그려줄게. 이런 등등의 느낌. 형살이라는 것은 마치 그런 식으로 이빨이 딱딱 안 맞는 것들을 이빨을 맞추게끔 만들어내는 직업성의 아주 놀라운 능력을 활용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을 직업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내 사주에, 내 운명에 형살의 기운이 많이 동할수록 사건, 사고, 소송, 송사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사건, 사고, 소송, 송사가 일어날수록 내가 밥 먹고 사는 거야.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슨 상담소를 차렸다고 해봐. 만약에 선생님이 심리상담소를 차리고 타로 상담소를 차리고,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다 형살 나야지 잘 먹고 잘 살 사람들이 여기 형살이 나야지 상담이 잘 되죠. 선생님은 사람들이 좀 어디 아픈 데가 좀 있어야 내가 이거 고쳐주죠. 그쵸? 고쳐주고 돈을 벌죠. 그러니까 사실 저도 그렇잖아. 저도 좀 세상이 좀 시끄럽고 어지럽고 좀 그래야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습니까? 사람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해소하는 능력인데, 사주 원국에 형살이 많은 사람들은 보통 그런 일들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비교적 어릴 때부터 좀 더 많은 빈도수로 이빨이 딱딱 안 맞는 것들을, 즉 맥가이버가 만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자주 만나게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엄마하고는 얘기가 됐는데 아버지가 막 반대를 한다든가, 무슨 하숙집을 얻어서 자취를 했는데 거기 바퀴벌레가 나온다든가, 바퀴벌레를 잡고 살든가 아니면은 그 돈을 환불을 받아가지고 딴 데 이사를 가든가, 이런 일들을 수시로 겪게, 룸메이트하고 소소한 다툼이 생기는데 이게 조정이 잘 안 된다든가, 이런 일들을 일찍부터 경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그거를 싫든 좋든 해결해 나가는 일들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해결을 남보다 더 많이 하겠죠.
그러면 나중에 큰 사건들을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나 이거 도저히 해결 못해요 하지만 나는 이미 이런 일들을 전에 여러 번 겪어서 이거 이런 식으로 뚝딱뚝딱 하면 처리가 돼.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형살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형살을 활용하여 이거를 직업물상으로 사용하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런데 만약에 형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는요 골치 아프고 복잡하고 이빨 안 맞는 거 조종하는 거 싫고요. 아유 그냥 좀 세상 일이 그냥 만사가 척척 알아서 그냥 척척척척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자꾸 뭘 해오라 뭘 해오라 뭐가 하나가 똑바로 되는 게 없죠? 이러면 이제 평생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형살을 많이 가진 사주는 형살 조종하는 훈련을 일찍부터 하고 아예 직업물상 자체도 형살 조종하는 일을 하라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형살 조종하는 일은 무엇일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제 여기서 형살의 직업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지금 한 페이지로 정리를 했는데 물론 이거 말고도 수많은 직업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한 5, 6년 전에 직업 관련 서적에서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 현재 그게 한 7, 8년 전 통계일 텐데 이런 거죠. 현재 현대사회의 공식적인 직업이 한 5만 개 정도 되고요. 비공식적인 직업이 한 2, 3만 개 정도가 된답니다. 이걸 직업이라고 봐야 되나 안 봐야 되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치면 한 거의 한 7, 8만 개의 직업이 있다. 그러면 그로부터 지금 한 거의 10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거의 한 10만 개 정도의 직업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치면 하루에도 수천 개의 직업이 새로 생기고 있고 수천 개의 직업이 사라지고 있고 또 직업이 변화되고 있고 변용되고 있고 계속 새로운 직업들이 합쳐지거나 이합집산하거나 변화되고 있는 형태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요즘 시대의 사주명리를 보고 직업을 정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옛날 조선시대, 고려시대에는 직업이라고 할 게 몇 개 있었을까? 내가 보기에는 직업 맞추기 대회 하면은 아마 100개가 안 넘을 것 같은데 뭐 사농공상 해가지고 직업이 되게 단순했죠. 뭐 일자리가 뭐가 있어? 뭐 몇 개 없잖아. 그러니까 뭐 기술자래봐야 뭐 갓바치, 뭐 소 잡는 사람, 뭐 고기 다루는 사람, 뭐 물고기 잡는 사람. 대부분 산업이 1차 산업이나 2차 산업 정도에 머물고 있었고 특히 우리나라는 농경사회고 공업이나 상업을 발전시키지 않다 보니까 더더욱 산업구조가 되게 단순했단 말이죠. 직업이라고 할 게 없어. 사실 사주 안 봐도 돼. 그 사람 차리고 있는 행색이나 쓴 모자만 보면은 저 뭔지 다 알잖아요. 전 세계에서 모자 문화가 가장 발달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극이 요즘 해외에 많이 나가고 있는데 외국 사람들이 한국의 사극을 보면은 야, 저기는 모자 안 쓴 사람이 없어. 전원 모자를 쓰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모자가 아주 다양하게 발달하고 있는데 그 모자가 딱 뭐냐면 그 사람 출신 성분과 직업을 나타내고 있죠. 근데 왜 우리나라의 모자 문화가 발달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약간 코를 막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왜? 머리를 안 깎았으니까. 그렇다고 머리를 잘 감았을까? 머리를 잘 못 감죠. 그러니까 주로 하는 일이 이렇게 가끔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이잡죠. 이렇게 빗으로.
그러니까 이 안에 얼마나 찌든, 여러분들 그 샤워를 2, 3일에 한 번만 해도 찝찝한데 요즘에는 뭐 하루에 한 번씩들 하실 텐데 머리 기신 분들은 적어도 이틀에 한 번씩은 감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틀에 한 번 안 감았죠. 물도 귀했으니까. 뭐 이거 몇 달에 한 번 감았겠지. 좀 부지런하면 1, 2주에 한 번 감았을 거고. 이거 냄새 나잖아. 냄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모자를 눌러 써야지. 툭 감아가지고 비녀로 탁 쪼면 남자들은 전부 다 모자를 썼죠. 내가 보기엔 냄새 가리기 용도인 것 같은데. 아무튼 옛날 시대에는 모자만 보면은 사주 안 봐도 그 사람 직업을 딱 알 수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도 뻔했어. 거의 변하지가 않았으니까. 근데 요즘 시대에는 직업이 10만 개가 되기 때문에 사주로 직업 알기가 매우 어려워요. 어쨌든 그래도 대충 어떤 방향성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는 우리 사주로 볼 수가 있죠. 자, 형살을 많이 가진 사주들은 이런 직업을 활용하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것들을 한 페이지에 만들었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자, 형의 직업성. 뭐 크게 분류를 이렇게 해보죠. 법조 금융계의 형, 제조 생산계의 형, 서비스계의 형, 공공의료 보건 활인계통의 형, 기타 등등의 형, 이런 형태 등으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형살 직업이라 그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세속적 관점으로 보자면 이렇게 수준이 좀 나눠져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 직업에 귀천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또 제가 할 말은 없는데, 근데 직업이 귀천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 관념으로 봤을 때 그냥 이렇게 보자고 한다면은 같은 형이라 그래도 세탁기 고치는 형이 있고 저 법정에서 자격을 따가지고 변호사를 하는 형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어떤 과학계나 공학계의 어떤 난제를 풀면서 탱크 엔진을 국산화해야 돼요. 로켓 엔진을 한국이 자체 개발을 해야 돼요. 인공위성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들 건데 무슨 문제, 무슨 무슨 문제가 있어요. 화학적으로 이거를 새로운 신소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300번째 실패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형하는 것들 어떤 면에서 그럼 좀 고퀄리티의 형도 있고 좀 저퀄리티의 형도 있을 수 있겠죠. 뭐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그냥 신체만 건강하면 할 수 있는 형의 작업이 있고, 그 다음에 신체만 건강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한 10년, 20년간의 노하우를 쌓아야 이룰 수 있는 어떤 형적인 직업들도 있을 겁니다. 자, 다양한 형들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는 형은 좀 이게 남들이 우와, 우와 대단하다 뭐 이런 형들을 좀 좋아하잖아요. 보통 그런 형들이 법조 금융계의 형입니다. 법조 금융계. 이 사주에는 그 업상대체라는 게 있는데, 업상대체는 어떤 뜻이냐면은 피해자, 가해자, 중재자 중에 하나 고르시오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교도소에 갇힌 사람과 교도관은 사주가 같다. 범죄자를 잡는 사람과 범죄자는 사주가 같다. 정신병자와 정신과 의사는 사주가 같다. 법적으로 고통받는 사람과 법을 다루는 사람은 사주가 같다예요. 그렇게 치면 내 사주에 정신병의 인자가 있으면 뭘 하면 제일 좋을까? 정신과 의사. 네, 그렇죠. 내 주변이 계속 끼우고 맞추고 조정해야 될 일이 많이 생긴다. 그러면 피해자가 될 것인가 가해자가 될 것인가 조정이나 중재자가 될 것인가 라고 본다면 이 세 번째를 내가 의도적으로 선택해서 가는 게 이게 일종의 직업대체, 업상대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사주를